지난 시간에 마지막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어디 갔냐? 이거다. 정답을 가져왔어요. 정답이에요, 얘는. 이렇게 구구단 1단을 출력하는 문제는 집에 가서 한 번쯤은 다시 보셨겠죠? 네. 숫자 1을 쓰지 말라는 게 조건이었고요. 그리고 얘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얘는 무시해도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단이라는 변수가 하나 있고 이 i라는 변수가 하나 있고요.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1단을 출력하는 문제였어요. 대신에 여기다가 숫자를 1밖에 안 써도 잘 나오는 이유는 중간중간에 1의 값, 다시 i의 값을 1씩 증가시켜줬으니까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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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뜻이라는 거. 그냥 i 값 1 증가, i 값 1 증가, i 값 1 증가로 읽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i의 값을 변화시켜줌으로써, 즉 1을 더해줌으로써 계속 이 시점에서의 i, 이 시점에서의 i 안에 들어있는 값이 서로 다른 거죠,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1단 곱하기 1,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9까지 했었는데 아마 숙제로 나간 문제는 보셨겠죠? 이거예요. 이 부분을 문제 상황은 똑같아요. 문제 상황은 동일하고요. 이 전 문제랑 이 문제랑 동일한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는 뭐 없어도 되는 거고 1000까지 곱해달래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해결 방식은 비슷할 겁니다. int i는 1 이런 변수 하나 만들었었죠. 그리고 1 대신에 i를 써도 무방했었잖아요, 얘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i 값을 1 증가시켜 줌으로써 이렇게요. 그럼 여기서도 i라고 써도 상관이 없는 거죠. 왜냐면 이때 i는 2니까요. 그죠? 이전까지 1이었다가 얘 만나서 2가 됐잖아요. 그럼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고, 그죠? 2로 잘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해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라는 것까지 파악을 했었고요. 6, 7, 8, 9, 9번 써주면은 얘는 9번, 아, 10번 썼네요. 10번 써주면은 곱하기 10까지 돼요. 그럼 사실 답은 간단하죠. 곱하기 1000까지 하려면 이 부분을 1000번 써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이거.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이게 구구단으로서 이렇게 하니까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문제를 좀 축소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 문제는 잠깐 덮어놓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랑 나중에 이 문제랑 비교를 한번 잘 해보세요. Printf 이렇게 합시다. %d. 저는 여기다 1이라고 쓸 거고요. 1, 2, 3, 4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뭐라고 나와요? 얘는 실행하면 1, 2, 3, 4 나오는 거죠. 단이 1인 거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단은 그냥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것 뿐이고. 이렇게 느리냐? 그냥 create 한번 다시 할게요. 다시 와서 실행을 했을 때 1, 2, 3, 4까지 나와요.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10까지 출력을 하고 싶어요. 10까지. 그러면 사실 어렵지 않잖아요. 여기서 10번 써준 다음에 1, 2, 3, 4, 5, 6, 7, 8, 9, 10이라고만 써주면 문제는 해결됐죠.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하고 싶었던 거였으니까. 그죠? 이러면 끝나요. 이러면 끝나는 문제예요. 1부터 10까지니까 간단하죠. 근데 누가 와가지고 이제 아, 이거 1부터 100까지 좀 출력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일일이 다 쓰는 거는 너무 귀찮잖아요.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일씩 더해서 11, 12, 13, 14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얘도 비슷한 방법으로 i라는 이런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놓을 거고요. 상관없죠? 그러면 이 1은 i로 써도 상관이 없네요. 맞죠? i 안에 값이 1이니까. 그러면 1부터 11까지 나왔어요, 지금. 근데 자, 얘를 i로 바꾸면 안 되는 이유는 뭐예요?
같이요.
그죠? 똑같이 1이잖아요, 얘는. 1, 1, 3 나오잖아요, 지금. 맞죠? 두 번째 거 출력하기 전에 i 값을 1 증가시켜줘야겠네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의 i는 2일 거니까요.
맞죠? 자, 그러면 답이 나왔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i plus plus 해서 얘 i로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이거 되죠? 3이니까요 이제. 자, 그러면 이 녀석만 복사를 해가지고 이거 몇 가지 출력하겠다는 거예요? 1, 2, 3, 4네요. 맞죠? 1, 2, 3, 4까지 나왔어요. 그죠? 이때 i, 이때 i, 이때 i, 이때 i는 다 다른 값을 갖고 있으니까요. 아까 전에 했던 내용이랑 똑같잖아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10까지 출력을 하고 싶다면 10번인가? 10번. 10번만 반복해주면 돼요. 자, 여기서 좀 더 확장해서 저는 1000까지 출력을 하고 싶어요. 아니야, 너무 많으니까 100까지만 합시다. 100까지 출력을 하고 싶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누르고 있으면 되죠. 대충 한 200줄 좀 넘기면 되겠네요. 그럼 101까지 출력이 되네요, 지금. 운 좋게. 그럼 얘 지우면은 100까지가 완성이 됐어요. 1부터 여기 남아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럴 때는 클리어 하시고 다시 런 하시면 됩니다. 그럼 1부터 100까지 출력이 됐어요. 맞죠? 근데 저는 1000까지 출력을 하고 싶어요, 다시. 그럼 또 어떻게 하면 돼요? 누르고 있으면 되죠. 그죠? 그러면 뭐 163까지 됐네요. 좀 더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요. 계속 누르고 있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 i가 1000이 되는 순간이 올 거니까. 지금 좀 눌렀지만 310까지 왔네요. 이해 되시나요? 이게 1000번 반복하면 된다는 말이잖아요, 얘는. i 값이 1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 근데 얘는 불편해요, 너무. 여전히 불편한 점은 뭐냐면 1000번까지 내가 출력을 하고 싶다, 1000까지 내가 출력을 하고 싶다면 이걸 세야 돼요, 제가. 지금 311, 312, 313, 314, 315 해가지고 언제 1000까지 가요? 그죠? 그래서 너무 많아요. 이 복붙해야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졌어요. 1000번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limit를 하나 걸어 놓을 겁니다. Limit, 제한을 둘 거예요.
제한을 줄 겁니다. 근데 자, 보세요. 그 전에 제가 이거를요, 계속 반복하고 있는 상황은 아까보단 나은 거죠. 11, 12, 13, 14 숫자로 계속 쓰는 것보단 확실히 나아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이 i 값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limit를 걸 거예요. 이제부터 배웠던 거 있었죠? 조건문을 사용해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실행하면 뭐라고 나오죠? 실행하면 이 부분 실행하면 i는 1이니까 참이네요. 그럼 실행할 거고 실행할 거고, 맞죠? 그리고 얘는 빠져나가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의 i 값은 뭘까요? 여기서의 i 값은 %d. 이 시점에서의 i 값은 2가 됐겠죠. 왜? 증가를 한번 했으니까. 조건문은 이런 거였잖아요. 만약에 이 조건식이 참이면 이 안쪽 구문을 실행하겠다 였잖아요. 참이었으니까 둘 다 실행이 되는 거죠, 얘는. 그래서 빠져나와 보니까 i 값이 1 증가된 상태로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잘 보세요. 제가 왜 limit라고 표현을 했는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실행하면 1, 1, 1, 1, 2, 3이 나오겠죠? 중간에 계속 증가를 했잖아요. 참이었어서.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더 쓰면 뭐라고 나올까요? 1, 2, 3, 4 1, 2, 3 1, 2, 3 1, 2, 3, 4. 눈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지금 이건 좀 중요합니다. 얘. 어디까지 나올지 맞추면 돼요.
어디까지 나오죠? 3까지만 나와요. 3까지만 나와요. 얘는 잘 보세요. 이제 i는 최초에 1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얘는 1이겠네요. 출력하겠네요. 그러면 이때 당시에 i는 1이니까 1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얘 만나서 i는 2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끝나고 나면은 탈출을 해서 이 다음 if문으로 진입을 하는데 이제 i 값이 바뀌었잖아요. 2가 됐습니다. 참이죠, 여전히. 그럼 얘 실행할 거고, 얘 실행할 거고, 얘 때문에 2 나올 거고요. 얘 때문에 i가 3이 됐어요. 그러면 진입했을 때 3이겠네요. 이번에는 여전히 참이에요. 실행할 거고 실행했습니다. 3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 증가하는 이 녀석 만나면 i는 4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거 진입을 해보니까 이제 어때요? 거짓이죠. 거짓인 순간이 왔어요, 이제. 그러면 얘는 실행을 안 하겠네요. 즉, 이 맨 밑에서의 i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4죠. 왜냐면 이 전에 i가 4라서 거짓이었잖아요. 그리고는 증가를 못했잖아요, 얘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증가를 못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쓰면요, 몇 가지 나와요? 몇 가지 나와요? 1, 2, 3까지만 나오잖아요. 이 뒤에 더 쓰는 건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사실 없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i는 여기서도 i는 여기서도 i는 똑같이 4일 거니까 4가 된 순간부터 얘는 증가를 못했잖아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나요? 요거? 여기까지는 1, 2, 3까지는 참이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다 거짓말이에요. 이건 증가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 부분에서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자, 제가 왜 limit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제가 만약에 여기를 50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제가 얘를 복사해가지고 쭉 누르고 있을게요, 그냥.
지금 거의 1000줄 가까이 왔는데, 933줄 가까이 왔는데, 그럼 얘는 당연히 50번 넘게 쓰였겠죠. 그럼 얘는 몇 가지 나올까요? 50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1부터 50까지만 나왔네요. 이유는 뭐예요, 그럼? 여기서의 이 i가 만약에 50이라고 해볼게요. 가정을 해볼게요. 아니겠지만 830줄이니까 아니겠지만 50이라고 했어요. 자, 참이죠. 실행할 거고 실행하겠네요. 그럼 51이 되는 순간이 왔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 i는 싹 다 51이잖아요. limit를 걸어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죠? 근데 잘 보시면은 얘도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제가 limit를 걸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근데 이거를 limit를 좀 길게 써볼게요. 아까 하고 싶었던 거 1부터 1000까지 저는 출력을 하고 싶은 게 여전히 남아있어서 limit를 1000으로 설정을 해놓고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었어요. 근데 한 이쯤에서 실행을 하면은 모자라죠. 그죠? 저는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limit를 걸어놓고 그냥 쭉 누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모자르게 쓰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잖아요, 얘는. 요 limit로 설정한 이 수보다 더 많이 써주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 이후부터는 어차피 1001이라서 다 거짓말일 거니까. 대신에 얘보다 모자르게 써주면 거기까지밖에 안 나오는 문제가 또 있잖아요. 근데 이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더 편해지긴 했죠. 얘 이상만 써주면 되는 거니까 이제. 이해되시나요? 얘보다 많이만 써주면은 적어도 이거보다 더 많이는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는 limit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요. 각각의 이제 문제점이 좀 보이시죠? 이렇게 해도 그렇게 완벽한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자, 문제로 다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이 부분은 살짝 지워놓고 똑같아요. 1000까지 곱해야 된대요. 어쨌든 간에 i는 1000까지 증가를 해야 되는 거네요. 맞죠? Int i를 하나 1로 설정을 해놓고 요 i를 얘 대신에 썼어요. 상관없죠? 그 다음에 i 뿔뿔만 제대로 해준다면은 얘만 반복해도 되는 거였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려고 봤더니 이거 숫자를 세가면서 해야 된다, 너무 불편하다 해서 나온 개념이 방금 했던 limit입니다. 만약에 i가 1000 이하일 때만 얘는 출력할 거고 증가시킬 거야 라고 해놓고 얘를 계속 누르고만 있으면 돼요. 이제 몇 번 쓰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1000 이상이기만 하면 돼요. 그죠? 그렇게만 해놓으면 얘는 1000까지 알아서 끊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증가를 안 할 거기 때문에, 맞죠? 지금 거의 한 3000줄? 좀 모자라겠는데? 그죠? 556이니까 훨씬 더 써야 되네요. 네. 아무튼 좀만 더 누르면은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눌러볼까요? 556이면 3000, 2500, 한 5000줄 가까이는 가야 될 것 같은데? 4줄이니까 if문 하나당 4줄, 1000까지 쓰려면 지금 줄수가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 대충 한 이점까지만 써볼까? 어디까지 왔나? 1000까지는 나왔네요. 아마 더 썼겠죠 그래도? 지금 이게 4줄이고 지금 4800줄까지 왔으면, 그죠? 1000번 이상 쓴 거잖아요 얘는. 그래도 1000까지만 나오는 이유는 얘가 1001이 되는 순간 뒤에는 싹 다 거짓말일 거니까. 그래서 요 안에는 실행이 안 될 거기 때문에 i 값이 증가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1001부터는 i 값이 고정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문제 해결 방법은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반복문의 개념을 좀 하겠습니다. limit라는 거.